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정신병의 대표 증상이라고 할 수 있는 조현병의 임상 양상은 매우 다양하게 펼쳐져서 아주 특징적인 증상도 없고 단일한 경과가 없기에 환자의 모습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다른 장애와 겹치는 증상이 많기 때문에 조현병만의 전형적인 원형도 없습니다. 하지만 정신병리학자들의 노력으로 조현병에서 나타날 수 있는 복잡한 증상들은 크게 양성증상과 음성증상 두 부류로 단순화하여 설명됩니다. 조현병의 양성증상은 환각, 와해된 언어, 총체적으로 와해된 혹은 긴장된 행동 등을 보이는 비정상적 사고나 행동 등을 말합니다. 양성증상은 정신기능이 왜곡되고 과도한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서 구체적으로 망상이나 환각, 지리멸렬한 사고장애, 괴이하고 혼란된 행동 등의 증상을 보이며, 이러한 양성증상은 주위 사람들의 주의를 쉽게 끌게 됩니다. 이에 비해 음성증상은 감정 표현의 감소, 빈곤한 언어 내용, 목적 지향적 행동의 감소, 기억력 저하 등의 일반적으로 나타나야 할 반응이 사라진 것입니다. 조현병의 음성 증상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정상적이라면 당연히 나타나야 할 정신기능들이 소실되거나 또는 감소되는 것입니다. 말이 없어지고 감정 표현이 결여되며 매사에 흥미나 의욕이 없어지는 등 환자는 조용한 편이지만 가족과 자기 자신을 포함한 세상으로부터 점차 멀어져 가게 됩니다. 양성 증상은 비교적 눈에 잘 띄어 금방 발견하게 되고 항정신병 약물에 더 잘 반응하고 예후가 좋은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음성 증상은 양성 증상과는 달리 극적이지도 눈에 띄지도 않아서 빨리 진단되기도 어렵습니다. 조현병의 음성 증상은 대뇌 구조의 이상, 나쁜 병전 상태, 인지기능의 장애, 만성적인 경과 등과 맞물려 예후가 나쁘고 약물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는 경향이 많아서 환자의 가족에게 많은 고통을 안겨줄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